자, 팔 번 문제를 만나보겠습니다. 등차 수열이라 나왔고 에스 오, 즉 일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의 합이 백이고 에스 십, 일부터 십까지의 항이 백, 합이 백오십이래. 그럼 내가 등차 수열이 나왔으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등차 수열 에이엔 일반항을 뭐라 표현할 수 있지? 첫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라고 표현하지 얘들아. 그리고 등차 수열의 합공식 얘들아 까먹지 않았지? 이분의 항의 개수 n개, 첫째 항 더하기 마지막 n번째 항, 이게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럼 이 문제는 풀어볼게. 에스 오 백일에 여기다 넣는 거지. 이 두 밑에 공식에다가 넣으면은 항의 개수는 다섯 개, 이로 나눠야지. 일단 항의 개수 다섯 개, 그리고 첫째 항 몰라 에이 원 더하기 오 넣으면 다섯 번째 항, 오 넣으면은 에이 원 플러스 포디 맞습니까? 이거 내가 좀 심플하게 이 넘기고 오로 약분하면은 사십은 계산 실수 아니겠지? 이 에이 원 더하기 포디다. 아, 그래서 양변 이로 나누면은 이십은 에이 원 플러스 투디다 라고 계산이 가능하지. 자, 이제 에스 십 구하자. 에스 십은 뭐야? 백오십이라네. 백오십은 항의 개수는 당연히 열 개겠지. 그리고 첫째 항 에이 원 더하기 끝항이 뭐야? 열 번째 항 십을 여기다 넣는 거잖아. 에이 원 플러스 투디. 그럼 이 넘기고 약분하면은 서른은 이 에이 원 더하기 투디. 오케이? 그럼 제가 이제 풀 거는 뭡니까? 요놈과 요놈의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지? 요놈 두 배 해보자. 사십은 요놈 그대로 갖고 오자. 삼십은 위아래를 빼주면은 십은 마이너스 오디가 돼가지고 아, d는 마이너스 이다 라는 걸 우리가 구했고, d가 마이너스 이면은 둘 중 아무데나 넣자. 여기 넣으면은 에이 원은 뭐가 됩니까? 스물넷이다 라고 계산이 가능한 거죠. 이해되시죠? 그렇게 해가지고 등차 수열이 나온 거, 등비 수열도 마찬가지고 쫄지 말고 일반항과 합공식을 가지고 놀면은 모든 문제가 다 풀립니다. 그럼 하나만 더 보고 가면은 등차 중항, 예를 들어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이렇게가 서로 등차 수열을 이룬대. 그럼 등차 중항은 뭐지? 가운데 놈의 두 배는 양 끝의 합입니다. 여기까지 이 세 개 정도만 알면 등차 수열 너무 쉽겠지?